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29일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묵상하게 하시는 말씀은 역대하 5장 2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계신 곳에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기회라는 것을 종종 마주하게 됩니다. 좋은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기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 등등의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회들은 우리 인생에 자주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항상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회들을 놓칠 때면 큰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런 기회들을 놓칠 때보다 더 아쉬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즉 회개의 기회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 말씀에는 이스라엘에게 또 한 번의 돌이킬 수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죠. 사실 이스라엘은 언약궤와 관련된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과거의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정착해 있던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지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웃사가 죽게 됩니다. 역대상 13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다윗은 이 일로 언약궤를 다윗 성으로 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를 두게 되죠. 이후 다윗은 언약궤를 무사히 예루살렘에 자신이 준비한 장막으로 옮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을 통해 여호와의 성전이 완성되죠. 이제 다윗의 때에 장막 안에 있었던 언약궤를 다시 한번 완공된 성전으로 옮겨야 하는 때가 됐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언약궤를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방법으로 잘 옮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신 규례에 따르면 성막의 기구를 옮기는 일은 레위인 고핫 자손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옮길 때는 궤의 고리에 막대기를 깬 채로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만 했습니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성물을 만지는 행위는 금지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제사장들이 궤를 올려왔다라는 설명을 무려 3번이나 반복합니다. 그리고 궤의 고리를 빼지 않고 고리에 채를 꿰어 옮겼음을 언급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솔로몬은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에 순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순종을 통해 예루살렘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오게 되지요. 그리고 출애굽 때의 성막을 채웠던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묵상을 통해 성전이라는 물리적인 건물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에게 줄 수 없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경험되어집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신 지 오래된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그저 과거의 한때의 좋은 경험으로만 은혜의 경험을 갖고 계시진 않나요? 만약 그러시다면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 사모했었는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솔로몬은 언약궤를 말씀대로 옮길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의 말씀을 너희 마음에 새기고 다시 나를 따른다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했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습니다. 그 넘치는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법조항처럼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지킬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은 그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우리를 십자가로 인도하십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푸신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다시 찾아온 순종의 기회를 잡으시길 축복합니다. 어제까지 말씀을 멀리했더라도 오늘 다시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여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비춰보면 여전히 부족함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한 것은 회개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주님을 찾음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주님의 빛이 우리의 삶을 비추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회개하고 주님의 도움으로 순종하여 주님을 경험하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